You crack me up.
That's such a dad joke. Do you think I'm boring?
Not at all. You crack me up.
How come nobody else thinks so?
You crack me up. You crack me up. You crack me up. Why is 6 afraid of 7? It's because 7, 8, 9.
Ugh, that's such a dad joke.
You have no sense of humor.
That's such a dad joke. That's such a dad joke. That's such a dad joke.
안녕하세요. 해커스톡의 안젤라입니다. 오늘 배울 케이스는 친구의 유머에 대해서 말할 때 사용하는 표현들이에요. 보통 친구가 재미있는 말을 할 때 너 완전 웃겨 또는 그거 완전 아재 개그야 이런 두 가지 표현을 많이 쓰죠. 이 표현 원어민처럼 말할 수 있도록 케이스에 맞춰서 학습해 볼게요.
Do you think I'm boring?
Not at all. You crack me up.
How come nobody else thinks so?
오늘의 첫 번째 표현, 너 완전 웃겨. 영어로 you crack me up 입니다. 여러분, crack은 갈라지다 라는 뜻인데요. 17세기에 영국에서 두꺼운 화장이 유행을 했대요. 그때 너무 크게 웃으면 화장이 막 갈라지기 때문에 crack이 생긴다. 이렇게 말한 것에서 나온 표현이라고 합니다. 지금 당장 웃겨주는 친구뿐만 아니라 평소에도 재미있는 이야기를 많이 하는 그런 친구들에게 쓸 수 있는 표현이에요. 자, 그럼 이제 큰 소리로 같이 연습을 해볼게요. 너 완전 웃겨. 천천히 시작. You crack me up. 다시 한번. You crack me up. 한 번 더. You crack me up. 잘하셨어요. 자, 이 표현 실제 상황으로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평소에 재미있는 농담을 자주 던지는 친구가 물어보네요. 나 재미없는 사람 같아? Do you think I'm boring? Do you think? 너 생각해? I'm boring? 나 재미없는 사람이야. 이걸 연결하면 Do you think I'm boring? 너 나 재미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해? 여러분, 이 질문에서 boring만 다른 표현으로 바꾸면 정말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하겠죠. 나 웃긴 사람 같아? Do you think I'm funny? 그렇죠. 나 착한 사람 같아? 여러분, 착한, nice 사용해서 Do you think I'm nice? 이렇게요. 아주 간단하죠? 자, 다시 한번 Do you think I'm boring? 이라는 질문에 자신감이 없어 보이는 친구를 위로해주면서 여러분, 아니야, 너 완전 웃겨. Not at all. You crack me up. 이렇게 대답해 줄 수 있겠어요. 여러분, not at all. Not at all. Not at all. 이 표현은 단순하게 no라고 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강조된 표현이에요. 그래서 전혀 그렇지 않아. 이렇게 이야기할 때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저와 대화처럼 다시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 나 재미없는 사람 같아? 천천히 시작. Do you think I'm boring?
한 번 더 해볼게요. Do you think I'm boring? 전혀, 너 완전 웃겨. Not at all. You crack me up. 한 번 더 해볼게요. Not at all. You crack me up. 좋습니다. 다시 해볼 건데 이번엔 여러분들이 큰 소리로 이야기해 보시는 거예요. 나 재미없는 사람 같아? 시작.
Do you think I'm boring?
한 번 더 해볼까요? 시작.
Do you think I'm boring?
전혀, 너 완전 웃겨. 시작.
Not at all. You crack me up.
잘하셨어요. 한 번 더 해볼까요? 시작.
Not at all. You crack me up.
좋습니다.
Why is 6 afraid of 7? It's because 7, 8, 9.
Ugh, that's such a dad joke.
You have no sense of humor.
오늘의 두 번째 표현, 그거 완전 아재 개그야 는 영어로 That's such a dad joke 입니다. 자, 먼저 이 표현을 나누어서 학습을 해볼게요. 아저씨들이 즐겨하는 썰렁한 말장난을 영어로는 dad joke, 아빠 농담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거는 dad joke는 정말 야, 너 너무 썰렁해 이렇게 지적할 때 쓰는 표현이니까 친한 사이에만 사용하는 게 좋겠죠? 여러분, 우리 같이 한번 연습해 볼까요? 야, 그거 완전 아재 개그야. 시작. That's such a dad joke. 다시 한번. That's such a dad joke. 한 번 더 해볼게요. 시작. That's such a dad joke. 그럼 실제 대화문으로 상황을 학습해 볼게요. 친구가 뜬금없이 아재 개그를 던지네요. 6이 왜 7을 무서워하게? 그건 7이 9를 잡아먹었기 때문이야. Why is 6 afraid of 7? It's because 7, 8, 9. 여러분, 이 농담 정말 재미없지만 굳이 분석을 좀 해보자면 7 뒤에 나오는 숫자 8, 이게 먹었다, eat의 과거형인 ate 하고 발음이 같기 때문에 7, 8, 9이 되는 것입니다. <laughs> 죄송해요. 너무 재미없죠. 이럴 때 여러분들이 뭐라고 하시면 돼요? 그 아재 개그야? 아, 그거 완전 아재 개그야. Oh, that's such a dad joke. 이렇게 반응할 수 있겠죠. 그럼 우리 한번 자연스럽게 해볼게요. 제가 재미없는 개그를 하면 여러분들이 대답을 하시는 거예요. 6이 왜 7을 무서워하게? 그건 7이 9를 잡아먹었기 때문이야. 여러분도 같이 해보세요. 시작. Why is 6 afraid of 7? It's because 7, 8, 9. 한 번 더 해볼까요? 시작. Why is 6 afraid of 7? It's because 7, 8, 9. 좋아요? 아, 그거 완전 아재 개그야. 시작. Oh, that's such a dad joke. 한 번 더. Oh, that's such a dad joke. 잘하셨어요? 한 번만 더 해볼까요?
6이 왜 7을 무서워하게? 그건 7이 9를 잡아먹기 때문이야. 시작!
Why is 6 afraid of 7? It's because 7, 8, 9.
한 번 더 해볼게요. 시작!
Why is 6 afraid of 7? It's because 7, 8, 9.
좋아요. 아, 그거 완전 아재 개그야. 시작!
Ugh, that's such a dad joke.
한 번 더.
Ugh, that's such a dad joke.
이렇게 친구의 유머에 대해서 말할 때 사용하는 오늘의 두 가지 표현. 너 완전 웃겨. You crack me up. 그거 완전 아재 개그야. That's such a dad joke. 를 공부해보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Do you think I'm boring?
Not at all. You crack me up.
How come nobody else thinks so?
Why is 6 afraid of 7? It's because 7, 8, 9.
Ugh, that's such a dad joke.
You have no sense of humor.